뭐야? 깜짝.
대박.
나 진짜 깜짝 놀란 거 알지, 나 지금. 나 닭살 돋았어.
죽여버리고 싶었어요. 이런 얘기 해도 돼요?
수연아, 이거 옷을 또 그렇게 입고 왔잖아. 응?
어?
옷 또 그렇게 입고 왔잖아. 아, 빨리 와, 빨리, 빨리 와, 빨리, 빨리 와. 네. 빨리 와.
오징어 족발.
아드님이에요? 따님이세요?
저 딸인데요. 아, 진짜 저러고. 아. 내가 그렇게 창피해.
너는 엄마 마음 생각해 본 적 있어?
나도 하고 싶은데 안 되는 거잖아.
그래도 좀 예쁘게 깔끔하게 다니고 그래야 되지 않겠나 싶어.
아, 그런 애를 갖다 키워 그럼. 그런 애를 갖다 키워 그럼.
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아, 나 밥 안 먹을래.
뭐야? 깜짝.
대박.
나 진짜 깜짝 놀란 거 알지, 나 지금. 나 닭살 돋았어.
뭐야 너?
귀엽다. 진짜 진짜 예쁘다.
언니 너무 이쁘다.
인형 같아, 인형.
야, 일로 와.
너무 예뻐졌어.
그니까.
어떡해.
왜 이렇게 여성스러워?
언니. 그니까.
어.
어머, 어머.
치마 입은 거 처음 봐.
얼굴 이래, 진짜.
왜 이렇게 여성스러워?
언니. 그니까.
어.
듣고 싶었어.
근데 내가 그랬잖아. 언니 때려줘 이랬잖아. 아, 입으로.
어머, 이 언니 막 내가 지금 살살살 쳤다고.
어.
아, 어. 방금 그랬다니까. 아, 어.
언니가 지금 다리를 꼬고 앉았다는 게 난 신기해.
맞아.
언니 맨날 막 진짜 막 이러고 앉았잖아.
바짝거려. 어.
막 이러고 앉았잖아.
바짝거려. 어.
다리를 꼬고 안 돼! 다리를 꼬고 안 돼! 그러지 마, 그러지 마.
아니야, 아니야. 칭찬.